안녕하세요, 사멋입니다. 오늘은 한번요, 네, 무인도를 한번 탈출해 볼 건데요. 아, 솔직히 말해서요, 저 그냥 다이아를 찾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 무인도에서 다이아를 찾을 거예요. 생존기는 아니고 그냥 다이아 찾기. 심심해서. 하하하하. 나무 캐야죠. 나무 캐야죠, 일단. 일단 생존기랑 비슷한데 그냥 오늘은 다이아 하나만 찾으면 오늘 거 끝납니다. 그냥 할, 할 짓 없어서 다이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이아송을 들고 왔는데 못해요. 살봉이에요. 다이아송 뭔지 몰라요. 아, 제가 불러드릴게요. 잠시만요. 광산 들어가고 불러드릴게요. 제가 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불러드릴게요. 오늘은 광질을 많이 해야 되니까 곡괭이를 많이 만듭시다. 아, 근데 이런 적이, 저 근데 예전에 이런 적이 있어요. 진짜로. 제가 예전에 어, 이거는 그냥 제 진짜 실제 경험인데, 제가 평화롭게 광사, 광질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돌곡괭이밖에 없었거든요. 아, 근데 여행 막 다니고 있었는데 다이아가 나왔어. 근데 철을 못 발견했어. 아니, 그러니까 철을 못 발견했는데 다이아를 발견했어요. 이거 석회암이잖아. 잠시만, 이거 백두산. 이거 뭐야, 석회암이지. 어, 나 과학을 못했나 혹시? 나 근데 나 진짜 수학보다 과학을 못함. <laughs> 아, 오늘은 다이아를 찾을 거야. 내 이름은 사멋, 광부죠. 오늘은 그냥 다이아 찾을 거예요. 일단 나무 많이 캐야겠구나 생각해보니까. 나무 마-, 오늘 지하에 엄청 오래 있을 거니까 곡괭이 많이 만들어야 돼서 나무가 많이 있어야 돼, 생각해보니까. 아, 곡괭이로 나무 캐기. 도끼 만들어야겠다. 나는 여기 저, 잠시만 생각해보니까 여기 무인도라서 나무가 별로 많지 않아. 나무를 아껴야 돼. 그러고 나무를 아껴 써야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난 근데 왜 자꾸 생각해보지? 아, 아, 난 지금보다 생각을 안 하겠어. 음, 일단 도끼 하나 만들자. 도끼. 나무 많이 캐자 일단. 근데 제가 여기 스폰해보니까 나무가 무인도예요. 왜 이래요? 작자님. 아, 이, 그리고 제가 한번 작자니까 생각해봤는데, 애들하고 얘기해봤는데, 얘들아, 너희 자, 제작자 줄임, 제, 그, 트, 트인님이, 파트님이, 아, 파트님이 아니, 세종마님이, 야, 야, 사머사, 왜? 너 제작자의 줄임말이 뭔지 알아? 뭔데? 작자야.
너 근데 이 말 알아? 뭐? 너 작작, 너 제작자 좀 해보, 해보는 거 어때를 작, 제작자를 줄임말로 해, 해봐. 너 작작 좀 해보는 거 어때? 아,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아, 너 작작, 너 게임은, 너 게임 제작자 좀 해보는 거 어때? 너 게임 제작 좀 해보는 거 어때? 어, 말 된다. 잠시만. <laughs> 잠시만. 어, 그러면, 야, 너 게임 제작자 좀 해봐. 너 게임 작자 좀 해, 작작 좀 해봐. 너 게임을 너무 많이 하니까 잘할 거야. 게임을 너무, 너는 작작 좀 해봐. 너는 게임을 작작 좀 해봐. 너는 게임을 잘하니까 잘할 거야. 이건 말이 안 돼. 핫! 일단은 계속 들어갑시다. 나무가 일단은 구, 사, 구, 일, 구, 구, 이십사, 구, 삼, 이십, 삼십육, 삼십육 개 있어요. 하나는 못 이은 건 아니에요. 아, 재미를 위해서. 솔직히 말해서 구보단 못 이었음. 하하하. 아, 오늘 선생님한테 글씨 못 쓴다고 혼났어. 아, 자, 이거 왜 석탄이 안 나와? 폭탄 만들어야겠다. 잠시만. 아, 폭탄 만들어야겠다. 어디 보자. 조합상자가. 운영자 줄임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영자님이에요, 영자님. 나, 나 목탄이라도 만들어야겠다, 지금. 일단은 잠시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무인도잖아요. 그럼 무인도에선 철 찾기도 엄청 어려울 텐데 그럼 철 하나 찾고 끝내는 거거든? 그래야죠. 철 하나 끝내면 끝, 끊을게요. 오케이. 철, 철 찾자. 철, 이거 나 철 찾으면 나 쉴 수 있어. 아, 나 요새 방송을 너무 안 찍는 것 같아. 제가 방학이 되면요, 이제, 아, 방학이 되면 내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그걸 방송으로 찍어. 응? 어, 진짜 근데 철 하나만 찾아도 끝날 것 같아. 무인도니까. 어떻게 된 게 석탄도 안 나오냐? 일자로 쭉 해보래. 가발이네. 안 보여도 참아주세요. 저도 솔직히 안 보여요. 나는 그러면, 어, 이거 최대로 해줄게요. 어딨어, 이거? 밝기 최대. 밝기가 이미 최대야, 나. 그럼 핸드폰 밝기를 최대로 해줄게요. 최대네. 어, 횃불을 설치해줄게요. 나 이러다 베드락까지 파는 것 같아.
음, 철, 좋아. 여러분들, 여기서 마크에 대한 지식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마크에서 만약에 당신은 철과 금을 선택해야 하는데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철을 선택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금은 금렉이고 철은 철렉. 철마가 사람 잡는다더니. 와, 어떻게 이렇게 봤는데 석탄 하나도 안 나오고 철 하나도 안 나오냐? 그럼 오늘은 석탄 하나 찾고 끝낼게요. 근데 나 오늘 진짜 석탄 하나 찾고 끝내야 될 것 같아. 무인도라서. 이거 일자로 계속하면 무, 무인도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나 배 타고 다른 데 가면 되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영 점 십일 점 영에 배가 있었지? 보트. 그럼 나 보트 타고 세상 가야지. 신세계 가야지, 나? 아, 하이브. 어, 나, 나, 막 하이브 스크립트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벌들이. 제가 근데 여자들의 웃긴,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 오늘 저희 반에서, 오늘 저희 반에 벌이 들어왔어요. 근데 여자애들의 변신은 참 신기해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벌이 들어왔다. 꺄! 아, 벌이야, 벌이야, 야, 니 머리야, 머리 써. 꺄, 꺄! 남자가 욕해, 남자가 놀렸다. 야, 이 찌질이야. 뒤질래? 퍽, 퍽. 벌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란다. 제가 진짜 그렇게 말했어요. 저 뒤졌어요. 아! 그리고 여자는 화장, 여, 여자는 화장빨을 해야 돼. 맞다, 나 산 만들어야 되구나. 배알, 그거 배 타려면, 만들려면. 어디 보자. 이, 이거를 한번 타보자. 저 신세계 갈게요. 빠빠. 나 신세계 갈 거임. 아, 나 배 타고 신세계 갈 거임. 아, 밤바다. 밤바다. 밤바다.